베리베리.
저희 멤버들이나 저나 너무 큰 기대를 했다가
이제 못 보겠다.
실망하지 않았으면 해요.
팀원분들일 것 같아.
과연 누구일까요?
그 4위의 주인공은 누구일지?
괜찮아, 강민아, 괜찮아. 야, 강민아.
4, 5, 6위 팀 점수 차이가
강민아, 진정해, 이 자식아.
괜찮아. 어떤 팀이 4위를 차지했을지 그 어느 때보다 궁금합니다. 과연 팀 점수 차이가 굉장히 근소했기 때문에 지금 공개합니다.
후회 없잖아. 그래도 4위였으면
4위의 주인공은 공개합니다.
베리베리입니다.
뭐야 이게? 안 떨어진다고.
26점에 3차 경연 2라운드 7,803점을 획득하면서 총합계 21,529점으로 4위를 차지했습니다. 그지요?
뭐 잦은 실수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었어서 멤버들이 서로에게 좀 미안하다고 좀 이런 좀 감정을 많이 표현해서 저희는 사실 좀 내려놓고 있었는데 이렇게 뜻밖의 4위를 이렇게 받게 돼서 사실 되게 얼떨떨해서 지금 우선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
많이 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진짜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.
베리베리 선배님들만이 할 수 있는 유쾌하고 그냥 기분 좋아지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.